안녕하세요, 요리팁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등뼈탕과 등뼈라면입니다. 등뼈탕은 감칠맛이 엄청나니 꼭 만들어보세요. 시작할게요. 청양고추 한 개, 대파는 손가락 두 마디 길이를 잘게 썰어주세요. 끓는 물 일 점 이 리터에 돼지 등뼈 네 조각 정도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소주 두 큰술과 참치액 한 큰술, 그리고 맛소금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. 처음 떠오르는 거품은 제거해주시고 끓는 정도는 화면같이만 유지해 사십 분 삶아주세요. 사십 분이 지나면 다진 마늘 한 큰술, 대파 한 큰술, 후추 넉넉히 넣어주세요. 한 소끔 끓여주고 그릇에 담아주세요. 맛은 감칠맛이 엄청납니다. 갈비탕 같으면서 국물맛이 개운하고 진한데 딱 맞는 설명을 해드리지 못해 너무 아쉽네요. 가격도 저렴하고 만드는 방법도 쉬우니 여러분도 꼭 만들어보세요. 그리고 이 국물과 등뼈로 만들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 오늘은 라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에 국물 백오십 밀리리터, 그리고 등뼈 두세 조각 넣고 라면을 끓여주면 됩니다. 등뼈 때문에 매운맛이 덜해질 수 있으니 필요하시면 고춧가루 약간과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포기김치에서 가장 바깥잎을 한두 장 길게 썰어 기름과 고춧가루 넣고 볶아주면 우거지 느낌나는 김치볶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살짝 씹는 맛도 있고 아삭해 이런 메뉴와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. 남은 국물은 냉동시켜 뒀다가 다른 음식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